아, 아, 너무 좋다.
다르다. 분위기가 달라.
아니, 공기 자체가 다.
이거는 정말 히트 예감이고 여기는 진짜 미선 언니가 뿅.
어. 저? 그럼 전화 좀 한 통 할까?
아니야.
박 여사한테? 가만히 있어봐. 또 전화 한 통 해봐. 박 여사도 안 돼. 어. 그냥 찍었어, 찍었어.
아니.
찜이야, 찜. 자, 식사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와.
어? 어?
아우, 선배님, 오늘 여기 계셨어요?
어, 가만있어 봐. 쇼호스트 유, 유지은 씨 아니에요?
네, 맞아요.
아니, 어쩐 일이에요, 여기는?
아우, 세상에. 여기 이 맛집 봉짬뽕을 안 와볼 수가 없지.
아, 그거야 당연한 얘기지만.
세상에. 아니, 여기 완전 대박이네.
아니, 어쩐 일이에요, 근데?
볼일 있어서 왔다가, 음, 선생님도 같이 가야 되겠다.
왜, 어디를?
여기 지금 대박 예감 난리 났어요. 여기 두정동뿐만 아니라 지금 난리 났어요.
네. 어? 자, 그럼 좀 이따 먹어. 좀 사, 오 점 때문에 가는 거야, 거기 지금.
그러니까 나도 여기
이야.
여기, 여기에요.
여기, 여기. 글쎄, 여기가 그 핫, 핫하다는 아산 탕정자이.
여기가 그 핫한 아산탕정자이 퍼스트시티 여기라니까요.
야, 벌써 그냥, 아, 아, 너무 좋다.
다르다. 분위기가 달라.
아니, 공기 자체가 다 달라, 좋아.
그쵸? 야, 바로 여기예요.
그래요.
아니, 제가 여기 태생이잖아요.
아, 여기 태어났다면서요?
아니, 저 불당 키즈예요.
아, 진짜요? 어디서 태어난 거야?
여기 쌍용동에서 살다가 여기가 구불당이거든요.
아, 여기서. 네, 구불당. 어.
네, 그러다가 이제 신불당이 개발이 된 거죠.
그렇죠. 지금 핫하, 가장 핫하다고 그래서, 네.
네. 아니, 보세요. 우리가 있는 곳이 여기 불당이잖아요.
어.
여기가 바로 우리 탕정 자이.
가장 중요한 게 또 뭐냐면 제가 이 가게를 해봤었는데 탕정에서 많이 시켜 먹어봤어.
네. 네.
사람들이.
아니, 우리가 뭐 이렇게 딱딱딱 맞아 떨어져, 지금.
어, 탕정에서 많이 시켜 먹는데 아, 좀 교통이, 교통이 조금 난제였어요, 그게.
네. 아. 아.
가려고 그러면 이거 삥 돌아갔단 말이야. 그래서 항상 왜 이렇게 식었어요?
아.
이러고 빨리 가는데 돌아갈 수밖에 없으니까.
이런, 이런. 아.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예.
여기 지금 보세요.
연결 고가도로가 생기는 거네.
말하자면 그냥 불당 생활권으로 흡수가 되는 거죠.
아니, 그러면 교통 문제 그냥 끝이네.
기가 막혀. 그리고 여기 천안아산역이니까 이 불당만 가까운 게 아니라 서울까지도 사십 분이면 가요.
네.
교통의 요지예요.
어, 그러니까. 불당에 진짜 저도 아는데 가게를 했잖아요, 불당에서.
네. 네.
아, 학원이 장난 아니야.
다 불당동 하면은 지금 여기에 다 학원가가 밀집이 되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수능 준비는 여기 학원 인프라를 다 이용하는 거지.
음.
학원 다니고 또 좋은 건 뭔지 아세요?
이건 뭐, 뭐.
여기에 이제 이 구역 내에 초등학교가 신설이 돼요.
개발 지역이에요. 그죠?
예. 근데 탕정 이 지구가 개발이 되면 거기 또 중고등학교가 또 새롭게 개교를 하니까.
어. 그래서 여긴 또 아산 쪽에 또 혜택 받는 게 있다면서요.
예. 어, 너무 좋죠.
아산 혜택 받으면서 근데 옆에 바로 천안이야.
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천안 아산, 천안 아산 이게 장점을 모은 게 학원가는 여기를 이용해 학생들이.
응.
그런데 아산이니까 입시 전형에서 농어촌 전형이 여기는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여긴 되는 거야. 똑같은 겨. 어.
이 동네에 지금 보시면은 뭐 삼성 에스디아이 있죠, 디스플레이 있죠, 거기에 농공단지 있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양질의 일자리가 많으니까 애들 키우기에도 좋아, 생활환경 인프라 좋아, 정말 여기 대박이에요.
교육 좋아, 교통 좋아.
네, 직주 근접. 그리고 여기 삼성맨들이 너무 혹하는 게 그전에는 막 이렇게 멀게 돌아다니잖아요.
응.
지금은 이 번잡한 번영로 갈 필요 없이 그냥 다이렉트.
그리고 지금 여기 천안 이쪽에는 가격대가 상당히 올라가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거기다가 계약금을 내면은 전매가 가능한 거야.
어머, 야, 이건 진짜 대박이다.
야, 이건 나 훅 따라오는데?
이건 천안하고 근접한 정도가 아니라 분불당, 불당의 생활권 안에서 가격은 지금 보다 더 합리적인 가격.
네. 같은 생활권, 같은 생활권이에요. 그렇죠.
아니, 이거는 서울 사람들도 혹하는 게 천안 아산역에서 지금 삼십 분이면 오니까.
가만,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가만 있어. 어, 박 여사. 저 조용히 봐, 좀 조용히. 박 여사, 어, 저기, 계약, 계약금만, 좀, 계약금만.
언니 저예요.
알았어, 내가 할게, 알았어. 그래서 이거는,
계약금은 있잖요.
아, 내가 알아서 할게. 자, 이거 봅시다.
야, 어떠세요?
야, 깔끔하다, 진짜.
이 자이의 품격이래.
야, 진짜.
전체적으로 세련되고 모던하고 외관에서도 너무 고급스럽고 이게 다양한 타입이 있잖아요.
야, 이거? 네. 음. 네.
필요에 따라서 오구, 팔사, 어? 그리고 백이십오, 에이 타입, 비 타입 골라서.
그러니까 선택폭이 되게 넓은 거예요.
네.
야, 거기다 로고 자체도 아주 세련됐잖아요.
네.
자이의 로고.
이번에 바뀐 거예요.
그죠?
이 자이의 품격에 맞게 로고도 이번에 바뀌었고, 그리고 아산탕정 자이 퍼스트 시티잖아요.
네, 아주 고급스럽죠. 고급스럽죠. 네. 음.
지금 보면은 여기 스카이 라운지가, 여기가 스카이 라운지거든요.
아, 여기가 스카이 라운지구나. 어.
이 클럽 클라우드 안에 이 공간이 바로 뭐게요?
여기 뭐, 이거 뭐예요? 여기 사람이 있긴 있는데.
도서관.
아, 이게?
아, 책 읽는 거.
라이브러리?
네, 여기가 그리고 유명한 게 교보문고에서 curating을 해주는, 네, 직접 curating을 해주는 도서관이고, 그 다음에 이 옆에 있는 여기가 게스트하우스인데,
네. 아, 교보문고에서요? 우와. 게스트하우스 스카이 라운지 있네?
네, 웬만한 서울의 좋은 아파트도 다 일 층 게스트하우스인데 여기는 스카이 라운지에 view가 빵, 그게 자이의 품격인 거죠.
view가 빵 뚫리는데. 야, 이러면 진짜 쇼킹하다.
네. 아니, 그리고 여기 꼭대기 이 스카이 라운지도 좋지만, 그리고 여기 지금 이 삼각존의 이 커뮤니티가 지금 보면은 일 인 독서실.
네. 음. 여기 뭐예요? 아, 여기 일 인 독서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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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지금 안쪽으로 들어가면 사우나하고 골프장 쫙 있잖아.
네. 사우나?
오!
사우나만 있는 거에 탕도 있어?
탕도 있어.
아, 남자들은 솔직히 사우나야.
그쵸.
거기다가 이 옆에 이게 골프,
골프장이 있는데 이게 난리가 난 거예요. 여기는 기본 여덟 개 스크린 골프까지 있어요.
스크린 골프까지 있고요.
있어요.
주구장창 있겠는데?
그냥 기본이죠.
야, 이거 로망이다, 로망. 남자들 로망이죠.
그러니까 자이는 커뮤니티가 예술이고, 그리고 저 안에 지금 엘리시안 필드 있죠.
네. 아, 엘리시안 필드 저기, 저기, 여기.
요즘 이게 핫해요.
아, 여기서 뭐 여러 가지 행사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네. 행사도 하고 아이들 뛰놀기도 하고 플리 마켓도 열면서 이렇게 다 입주민들을 위한 시설.
네. 네.
아, 너무 멋있죠.
아, 그게 다 배려가 돼 있는 거구나.
그 다음에 예, 이 플로트는 그치.
여기 flirting. 야, 여기, 여기 개인 사생활 보호거든. 아주 섬세하게 잘했네.
그러니까 사생활 보호도 잘 되고, 역시 아산 탕정 자이 왜 퍼스트 시티인 줄 알겠네요.
야, 야. 왜 자이고 왜 퍼스트시티인지 바로 증명이 되네요.
네. 아, 아니 놀라운 게 오구잖아, 오구.
음. 예.
근데 오구에 대한 선입견을 깨는 게 오구에 four bay 판상형이 나왔어요. One bay, two bay. 거짓말이야?
말도 안 돼.
이거는 정말 히트 예감이고 자이가 해냈다.
어. 그럼 전화 좀 한 통화 할까?
아니야.
박여사한테? 자, 아유, 벌써, 어, 어, 거울이 쫙 있고, 신, 이게 신발장?
현관부터 야, 네. 이게 신발장인데 드넓어.
어, 진짜.
네. 여기도 지금 보시면 한 칸, 두 칸, 세 칸.
와. 아, 이거, 아, 진짜 그러네. 두 칸, 세 칸이나 있네.
야, 뭐 신발도 차곡차곡 가족 수대로.
이 정도면, 와.
와, 자동이네.
대박, 대박. 자, 야.
아우, 또 열어주네.
어, 그러니까 이게 그, 이 맛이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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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야, 넓다, 근데. 야.
이게.
와.
그러니까 이게 탁 트인 느낌이 들고, 이게 거실과 주방 이렇게 마주 보면서 판상형 구조를 극대화시킨 거고, 저는
어. 야, 이게 천정이 이렇게 높, 높은 거야, 이거?
이게 층고를 더 높인, 이게 우물형 천장이잖아요.
아, 이게 확 넓은 감이 확 배가 증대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드네. 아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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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벽지가 이게 뭐예요?
점점 이게, 이게 그 유명한 이탈리아 포세린 타일.
아, 이게 타일이에요?
아유, 오라버니 알면서 이거 호텔 많이 가보셨잖아.
안 가봤어. 신혼여행 때 한 번 가봤어. 아, 그렇다.
어머, 이거거든.
야, 진짜, 진짜, 나 이걸 원했거든.
이게 주방이, 우리 주부들은 또 셰프들은, 네.
사실, 셰프들의 로망은, 에, 뭐니 뭐니 해도 이 주방이 디귿자 주방이야.
그쵸? 야, 이 동선이, 네.
이게 최고예요. 왜냐면 동선이 너무 간략하게 빠지거든요.
딱 잘 어울려.
여기서 끓일 수 있어. 어, 조리할 수 있어.
어머, 너무 좋아. 네.
여기서 할 수 있어.
어머머, 어머머.
여기 씻을 수 있어. 내가 여기서 움직이지 않았는데 걔 돌면서 모든 게 다 해결되는 거 아니야.
그냥 스윙만 해주시면 되겠네. 네, 네.
조리하고 바로 넘겨줄 수 있는 거 바로 보면서.
아, 자, 이게 오구 타입이라고?
어, 근데 아, 여기서 또 여기 이게 또 파져 있네.
이것 때문인 것 같아요. 이게 공간도 넓지만 우물형 천장이 이 주방에서 한 번 더 있으니까 이게 같은 공간에서 완전히 다른 공간에 온 것처럼.
어. 거실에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또 있으니까. 맞아요. 근데 뻥 튀어 있잖아요. 주방에서 보니까 여기서.
네, 야,
이야.
팍 튀었는데 여기 창이 있단 말이야.
또 창이 있는 거죠?
자, 이거는 <laughs> 여기서 솔직히 내가 옛날에 일본에 살 때 청국장을 한번 끓여 먹었어.
네. 에, 에, 에.
경찰서 갔다 왔어.
어머머.
어, 저기 그, 그 청국장에 저게 뭐 썩는다고.
그들이 뭘 알아, 청국장의 그 깊은 맛을. 뭔 일 난 줄 알고.
여기서는 청국장 암만 독한 거 발냄새 심한 거 끓여도 냄새 난다. 이것만 열어주면 그냥 그냥 아웃이야, 아웃.
이게
야, 여기가 안방인 모양이에요.
안방인데, 안방인데 진짜 어떻게 오구 타입에서 이 정도 크기가 나오는지.
어. 야, 그러니까 야, 어 이거 이게 오십구 에이, 오십구 에이라고 느낌이 안 나.
그러니까 큰 집에 갈 필요가 없어.
그래서 가만있어.
잘, 우리 미선 언니.
아니, 훅 당기는데? 훅 당겨져.
아니, 그리고 여기 보면 더 땡기실걸?
아, 그래?
여기는 진짜 미선 언니가 뿅.
야, 진짜 아웃이야?
<laughs> 자, 하나, 둘, 셋.
<laughs> 저, 우와! 이게 뭐야?
짜라라라라.
이게 뭐야? <laughs> 어머, 이게 뭐야?
짜라라라라. <laughs> 기역자형 드레스룸이에요.
드레스룸이 아니라 방이네. 그냥 방 하나가 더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룸인데 룸 속에 또 룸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그, 이게 있네.
세상에. 그러니까 통풍이 될 수 있게 창이 있는 드레스룸.
아, 맞아요. 어, 맞아.
아무나 하나 자이니까지.
자이니까 이런 생각을 하죠.
아우, 정말.
네.
안방에 이어지는 이 욕실이 깔끔하죠.
<laughs> 어, 역시 깔끔하네.
네.
야, 이거 방이 하나 더 있는데, 야, 이 방 넓다, 여기도.
이 방은, 어머, 이 방은 왜 이렇게 넓어?
응.
four bay 구조라서 창이
야, 이 창이 그냥 뻥 뜨여 있어가지고, 브레인들만 모였네, 아주 자이들.
팡 뜨여 있죠.
응, 그리요.
그래요. 천안 아산 지금 자이가 접수했슈.
아이고, 가만히 있어봐. 또 전화 한 통 해봐.
<laughs>
야, 들어볼까요?
들어볼까요?
여기 팔십사 A형이에요.
와, 문 열고 닫을 필요 없이 자동으로 그냥 쓱.
그러니까요. 네. 이야.
야, 현관 창고가
야, 이거, 이거 꽤 깊네요.
이렇게 넓어요.
오.
여기다 그냥 레포츠 용품을 싹 정리해 놓으면은, 그럼, 아이, 들어가 주무셔도 된다니까.
골프채도 한 세 개 들어갈 것 같은데. 아, 그래.
<laughs>
여기 처먹으려는 건가?
아니,
<laughs> 오, 여기 진짜 넓으네요.
와, 뭐 이게, 이게 아, 집이야, 호텔이야.
야, 야, 이게 거실인데, 그냥 뭔가 개방감이 확 나면서, 그러니까,
탁 트였죠? 야, 성공한 사장님 느낌. <laughs> 이 천정 자체도 우물형 천장으로.
아니, 아니, 깊어, 이게.
그쵸? 이게 월 패드거든요.
월패드.
이 월 패드인데 이게 시스템으로 해가지고 여기 좀 보세요.
이게 조명 버, 버튼이 되게 많은데? 어, 이거 봐. 휴식, 일상, 집중, 학습, 명, 명상도 있어, 명.
네. 너무 좋죠.
아니, 진짜.
나마스테.
<laughs>
약간 이런 느낌. 큰일 났네, 이거.
이 호텔에서만 있는 거 이렇게 되네. <laughs> 나 참 별일 다 봐.
<laughs>
<laughs> 야, 어, 어, 아, 그러니까요.
이렇게 그냥 만지면서 배워가시는 거예요. 네.
어.
야, 여긴 주방, 주방이 또 굉장히 넓네요.
야, 여기가 호텔이네 진짜. 아니 이게 폭도 넓고
일단 폭이 상당히 넓어.
그리고 지금 이게 어, 우리 집도 이런 게 로망인데.
어. 이게 뭐냐면요, 주방이 이게 십일자형이에요.
네. 어머, 그러니까.
십일자형은 이게 호텔 느낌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딱 앉는 순간
바로 게스네.
네.
이라시, 이라시아마세.
<laughs> 요리 좀 해봐.
<laughs> <laughs> 어서 오십시오.
<laughs> 아, 집에서도 이게 되는 거 아니에요?
Welcome to 이러네. 아, 그렇네요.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예, 후드, 독립형 후드.
야, 후드가 이게, 뭐, 서울의 강남 쪽에 있지만, 어, 이쪽엔 보기 힘들어, 사실.
예.
이런 게 있으면요, 사실 요리하는 그 셰프 입장에서는 뭐, 이렇게 우리가 끓이고 난 다음에 볶고 난 다음에, 이, 여기, 여기에 자신감이 생깁니다.
네. 네. 맞아. 짬뽕 하나에 탕수육 추가요. 지금.
지금요? 자, 갑시다.
<laughs>
<laughs> 어우, 진짜 가만히 냄비를 끓이려고 하는데, 이 서랍이, 어, 이게, 이게 장난이 아니네.
예. 어머. 아니, 여긴 다르다니까.
이, 이, 이게 무슨 서랍이에요, 이게?
아니, 이게 오스트리아의 블룸 사건데 굉장히 부드럽죠.
블룸? 여기 써 있어요, 블룸이라고, 여기.
그렇지. 여기가 원래 알파룸 공간인데
아, 여기가.
이곳을 주방으로 확장을 하면서 네, 짬뽕하고 탕수육해도 냄새가 안 배.
아, 룸이 있던 거를 확장한 거구나.
창이 두 개고 저기 현관에서 선생님 제가 방 하나 보여드렸잖아요.
어, 야, 여기 되게 깊네.
여기는 더 넓어요. <gasps>
아니, 여기 진짜 사람이 한 두 명 들어가도 되겠어.
아, 난 이런 거 너무 좋아.
이렇게 넓은 공간을 딱 보면은 마음이 편안해져요.
네.
내가 충분히 여기다 넣어둘 공간이 있다라는 거 하나만으로도요.
그럼. 음, 맞아요.
네.
아니, 여기서 주무셔도 돼.
아, 그러니까. 아, 여기다가, 아, 진짜 싸우고 난 다음에, 근데, 아, 진짜 더러워서.
<laughs> 미선 언니한테 전화할게. 우리 봉원 오빠 반성의 자리.
아니, 심지어, 심지어 편해.
<laughs> 여기서 이제 홈바가 되는 거예요.
아, 아, 조그만 와인 냉장고도 갖다 놓을 수 있고, 어, 어, 그 다음에, 아, 아, 그럼 당연히 바꿔야지.
와인으로 바꾸셨어? 소주에서? <laughs>
이제, 이, 여기는 와인 분위기예요.
그쵸?
음.
그리고 또 우리 봉 오빠가 아셔야 되는 게 이게 좀 쑥 들어가 있잖아요.
네. 아, 서랍이 여기에 걸린다 그러면 지나가다 걸리적거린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충분히 열고 지나가도 다 꺼낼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네.
신경 썼다는 게 보이네요.
너무 좋죠.
네. 아, 좋다.
이게 자이예요.
야.
자이, 자이, 자이. 여기가 바로 그 부부 침실 아니에요.
아니, 아니, 이 정도는, 이 정도면 스위트룸이야.
부끄부끄 부끄부끄. <laughs> 네.
<laughs> 어?
봉 사장님 좀 더 높여봐.
아, 저 펜트하우스?
<laughs> 펜트하우스에.
펜트하우스. 이야.
이게 방 속에 또 하나의 방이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아, 이게 뭐긴요.
응.
여기가 파우더룸이고 여기가 부부 욕실이에요.
그래요? 아, 여기가 부부욕실이요?
네. 진짜 어머, 진짜 호텔이다. 이런 거 처음 보셨죠?
음, 이게 뭐예요, 이건 또?
이게 카운터형 세면대라고 해서 팔사는 기본이래요.
어. 네.
기본. 다 깔끔하게 호텔형으로.
아예.
예. 그리고 깔끔한 게 하부장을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 지저분한 욕실에 잡동사니를 다 넣어놓는 거죠.
어. 어. 아, 가만히 있어봐. 아니, 이게 보면,
짜라라라라.
와, 대박이다, 이거.
짜라라라.
아니, 방이네, 그냥.
이거는
야, 이건 진짜 여자분들도 그렇지만 남자들도 딱 봐서, 와.
네. 나 잡아봐라!
지은이! 지은이 어디 있어? 어, 야, 아, 한참 헤매잖아.
<laughs> 꼭꼭 숨어라! 아니 이거 진짜 <laughs> 여기서 영화 한 편 찍는다니까요?
이거네. 야, 이거. 야, 정말 깊다.
네. 저는 이 방이 참 마음에 들어요. 장이요.
네.
이게 지금 팔사에 이게 아, 완전 붙박이장으로 들어왔는데 근데 이거는 슬라이딩장.
아, 이게 장이죠? 어, 어.
자, 이게 쉽지 않아요.
아.
이거 되게 비싸요.
야, 이것도 세심한 또 배려가 있었네.
네.
이거 사실 이 거울은 저, 이 침실, 저기, 부부 침실용이나 이런 데만 있는데 애들 방에
네. 네. 아, 무슨 또 이렇게 어디 부부침실에 이렇게 큰 거울을 놔요.
전신 거울. <laughs> 아, 근데 애들 방이 딱 좋으네.
<laughs> 네. 너무 좋죠.
이거 가족 욕실인가 봐요, 이게.
팔사 타입은 오구랑 다르게 딱 들어오자마자 현관에서 가족 욕실이 크게 있는데 이게 또 예술인 게 호텔형이에요.
어. 들어오면서 바로. 아, 네. 아, 그렇다. 상당히 고급지다.
뭐하러 호텔 가서 돈을 써? 이 성공의 맛, 이 집에서 누리는 이 럭셔리.
맞아요. 이 타일이 정말 고급지다.
그쵸? 아, 세상에.
네, 진짜. 여기 또, 이거 뭔 형이에요?
여기는 팔사 B형이에요.
팔사. B형이에요?
아주 다른 맛이 있어요.
아, 아까는 A형 봤고요.
<laughs> 와, 이게 또 <gasps> 어머머머머, 어머!
아이고, 아, 여기는 복도가 왜 이렇게 길어? 이게, 아, 야, 아, 야, 야. 구조가 다르니까 왠지 탁 트인 느낌 있잖아요.
아, 야, 오겐키 데스까? 약간 이런 느낌인데.
와타시와 겐키데스!
<laughs> 아니, 여기부터 저기까지 왔다 갔는데 오래 걸리겠어요.
이거야. 야. 아, 진짜 그렇네.
주방이 깊이 들어가서 그래서 코너 판상형.
어.
아니, 저는 이런 구조는 그동안의 자이에서도 본 적이 없어요.
어, 진짜로? 와, 이거, 이건,
기발한데요? <gasps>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야.
아니, 지금 느껴지세요? 이, 이 운동장처럼 넓은 이 공간이 다이닝 룸이 있거든요.
아니, 진짜로 이 공간이 되게 넓으면서 또 상당히 깊잖아요, 이게.
<gasps> 네.
저기가 갑자기 멀어졌어.
세상에. 그러니까 훨씬 깊어진 거죠.
네네. 여기 디귿자형이에요.
네. 디귿자니까 이거 완벽하다.
아,
와, 어머.
뭐, 뭐 또 있어요?
선생님, 여기에 지금 이 팬트리 장이,
아,
야, 여기는 정말 공간 속의 공간.
여기 진짜 곳곳에 깊은 공간이 그냥 산재해 있어요.
그렇죠.
산재해 있어.
어머, 진짜 감동이다.
아이고, 놀 때 어디 있다고 또 사는겨?
괜찮아요.
여기 있어.
사는 맛에 사는 거지.
넣으면 되는겨.
왜 자꾸 사지 말라 그래?
<laughs> 그렇지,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또 사요. 아니, 그리고 저는 이 주방 넓은 것도 좋은데 저기 문이 하나 있잖아요.
야, 어, 어, 여기가,
블랙홀이야. 여기, 여기가, 여기가 바로 코너 판상형의 하이라이트.
어, 여기가 다 여기, 야, 이, 아, 이래, 이, 이래서 코너, 야, 이거 뭐야, 여기 왜 이렇게 깊어?
<gasps> 어디까지 가는 거야? 와, 어머나, 여기는 세탁실로 써도 되고요.
야, 어, 야, 야, 대박이다. 네.
여기에 거의 그냥 헤어나지 못할 것 같은데.
대박 예감입니다.
어, 맞아요. 야, 여기도 좀 장이네요.
아, 어머! 깊은 것 봐.
어, 그러니까.
<gasps>
자, 여기 또 메인 침실인데 여긴 또 뭘로 날 또 깜짝 놀라게 해줄지 아, 기대가 돼.
그렇지. 아우, 딱 기다려요.
<laughs>
여기는 와!
와,
넓고 깊다.
진짜.
아니, 오빠 같아.
그래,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자, 근데 여기가 보세요.
네.
요 차, 이 차별점이 뭐냐면 머리맡에 창이 있잖아.
네. 어, 저 이거 너무 좋아요.
근데 아침에 해가 뜨면서 깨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렇게 해서 그냥 자명종이 필요 없어.
맞아요. 오드레 뻔이야?
자명종이 필요 없으니 아, 아, 아유, 아, 자기야.
티파니에서 아침을? 어? 자이에서 아침을? <laughs> 아, 어머머머머머.
일어나. 이런 식 아니야. 이런 식 아니야.
아, 미선 언니한테 일릴 거야.
<laughs> 아니, 이게 왜냐면 자연적으로 자명종이 되는 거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따라라라라.
이야, 이게 뭐야, 여기.
어머, 뭐야, 이거 방 하나가 더 있어. 어머머머머.
이야, 여기 또 있어, 이렇게.
야, 야, 드레스룸이 이렇게 깊게.
이게, 그러니까. 맞아요.
세상에 창도 있잖아요.
야, 정말 이건 좋은 배려입니다.
아, 여기 이렇게 드레스룸도 넓은데 저는 욕실이 이게 동선이 너무 좋잖아요.
야, 음, 음,
딱 들어오는 순간 호텔 같은 느낌의 포인트가 바로 카운터형 세면대.
그러니까요.
저는 사실 이 팔십사 비타입이 코너 판상형이라고 그랬잖아요.
음, 네네.
곳곳의 공간에 깊은 매력이, 아, 일단 봉오빠 같아.
저기도 깊네 또. 어, 저기도 가보자.
예, 미선 언니가 왜 오빠를 선택했는지 알겠어.
이제 알았니?
아우, 아, 여기 아산 탕정자이 진짜 대박 예감이에요.
난 사실 이제 봉짬뽕 사 호점 여기 부지를 어떨까 해가지고 봤는데 대박이야.
대박 예감. 아니, 그리고 프라이빗하게 그냥 집에서 홈파티하게 그냥 하나 받아가지고 거기서 하라니까.
응. 아, 난 너무 좋아가지고 난 사실 난 뭐든지 결정하고 통보하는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한마디 해주려고.
아니, 이번에 안 혼나실 것 같아.
아니, 괜찮아. 이건 혼나는 게 아니야.
응. 아니, 미선 언니한테 <laughs> 아산 탕정자이 퍼스트시티 대박 예감.
어, 받아서 안 돼. 어. 그러니까 화이팅이다 진짜. 이건 안 될 수가 없어. 야,
얘들아, 얼른 가자. <laughs> 전화 불난디야.
난 여기야. 난 여기야 무조건.
서둘러유.
전화 또 해. 확정, 확정, 오케이, 콜.